당신께 제 눈을 듭니다. 하늘에 계신 분이여. 보소서, 제 주인의 손을 향하는 사내종들의 눈처럼, 제 안주인의 손을 향하는 몸종의 눈처럼, 그렇게 저희 눈이 저희 하나님 야훼를 향합니다. 그분께서 저희에게 은혜 베푸실 때까지 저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십시오. 야훼여, 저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십시오. 이는 저희가 너무나도 많은 업신여김으로 배불렀기 때문입니다. 너무도 많이 저희 영혼은 걱정거리 없는 사람들의 비웃음으로 배불렀기 때문입니다. 거만한 사람들의 업신여김으로 그리하였기 때문입니다. 이 시편의 짜임새를 많은 이들이 1절, 2절과 3절, 4절로 나누는 데 비해 2절을 따로 떼고 관찰한 견해는 눈여겨볼 만합니다. 실제로 2절을 괄호치고 나면 1절과 3, 4절은 야훼 하나님을 직접 부르고 있어서 야훼 하나님을 향한 기도의 형식입니다. 1절에서는 야훼 하나님을 향하고 3, 4절에서는 야훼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거기에 기도자의 현재 상황 묘사가 덧붙여져 있습니다. 1절과 3, 4절의 한가운데 2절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구절은 먼저 형식적으로 눈의 심상이 1절과 연결되고 은혜 베푸심의 심상이 3, 4절과 이음새 구실을 합니다. 내용적으로도 1절, 3, 4절의 간구 바탕에 깔려있는 신뢰의 확신이 주인을 향한 종들의 모습을 빗대어 매우 회화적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이 시편은 2절의 신뢰 표현을 중심으로 1절과 3, 4절이 간구의 형태로 에워싸고 있는 짜임새라고 보는 것이 합당하겠습니다. 이 시편은 전체적으로 1인칭 주어 복수 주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시편은 혼자서 하는 기도가 아니라 여럿이서 함께 드리는 고백이요 간구라 할 수 있습니다.
당신께 제 눈을 듭니다. 하늘에 계신 분이여. 우리는 순례자를 따라 함께 길을 나섰습니다. 그리고 그가 얼마나 많은 생채기와 가시로 지쳐 있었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삶의 평화를 찾아서 순례를 떠났습니다. 그리고 지키시는 야훼 하나님, 또 그분이 계시는 곳 예루살렘에 대한 기억과 기대를 되새겼습니다. 하지만 마음속 깊이 자리 잡은 생채기와 가시가 어찌 그리 쉽사리 치유될 수 있겠습니까? 아마도 순례자는 불현듯 닫아두었던 마음의 문을 헤치고 나오려는 생채기와 가시를 발견하고는 순례 여정 내내 섬뜩했을 수 있겠습니다. 순례자는 하늘에 계신 분께 눈을 들며 고백을 시작합니다. 흥미롭게도 하나님께 눈을 든다는 표현은 구약 성경에서는 거의 등장하지 않습니다. 이는 아마도 하나님과 대면하기를 꺼리는 전통에서 기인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대신 시편에서 비슷한 개념으로는 성전이나 지성소를 향하여 손을 드는 행동으로 표현을 하죠. 순례시편 모음집의 배경에서 보자면 이 표현은 121편에서 산을 향해 눈을 들었다가 그 너머에 있는 창조주 하나님을 지각했던 것과 연관지어 읽을 수 있겠습니다. 어쨌거나 앞에서 언급한 대로 하나님께 눈을 드는 이 행동은 2절에서 확장된 형태의 비유로 이어집니다. 다른 한편으로 본격적인 강구는 3절에서 이어지게 되죠. 보소서, 제 주인의 손을 향하는 사내 종들의 눈처럼, 제 안주인의 손을 향하는 몸종의 눈처럼, 그렇게 저희 눈이 저희 하나님 야훼를 향합니다. 그분께서 저희에게 은혜 베푸실 때까지. 첫머리의 두 식구는 1절에서 야훼 하나님께 눈을 들었다는 심상을 그대로 이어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비유를 해서 심상을 강조합니다. 종이 제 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눈을 비유로 든 것이죠. 이 심상은 간절한 마음과 절대 순종의 마음을 가지고 오로지 야훼 하나님만을 간절하게 바라보는 순례자의 모습을 매우 회화적으로 강조해 줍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통한 평화를 찾기 위해 길을 나섰지만 불현듯 다시 떠오른 생채기와 가시를 보고 질겁한 순례자의 마음이 종이 제 주인의 손을 보는 눈빛과 같은 심정이라는 것입니다. 전적 의존성과 귀속성을 말해주는 것이겠죠.
눈을 절망에 두지 않고 존재 전체를 야훼 하나님께 둔다는 것 자체에 이미 희망의 씨앗이 보입니다. 그런데 이 간절한 심정에 동참하는 이들이 하나씩 둘씩 늘어난 듯합니다. 왜냐하면 후반절로 가면서 주어가 복수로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함께 순례의 여정을 나선 이들의 목소리가 아닐까요? 이들은 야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베푸실 때까지 그분만을 바라보겠다, 이렇게 다짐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때까지라는 낱말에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시편에서 기도자들은 종종 어느 때까지입니까? 라는 탄식을 되풀이하죠. 그 탄식은 고통 가운데서 나오는 비명과도 같은 것입니다. 그런데 그분께서 우리에게 은혜 베푸실 때까지 라는 다짐은 그 비명소리에 대한 대답이라고 여길 수 있습니다. 이 다짐은 야훼 하나님께서 은혜 베푸실 것이라는 확신 없이는 할 수 없는 대답입니다. 이 얼마나 깊은 신뢰입니까? 이 표현이야말로 순례자들이 온갖 생채기와 가시를 무릅쓰고 다시금 순례를 나서게 해준 결정적 다짐입니다. 그리고 이 시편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야훼 하나님의 은혜 베푸심, 그러니까 호의를 베푸시고 불쌍히 여겨서 구원해 주심, 곧 야훼 하나님의 임재를 통한 평화의 경험에 대해 기다림은 기약이 없습니다. 이번 순례의 그 기다림의 종지부를 찍을 수 있을지, 그렇다면 어느 순간일지 아무도 기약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은혜 베푸심이 언젠가는 반드시 오리라는 확신이 있기에 순례를 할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이는 하박국 2장 3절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라는 말씀과 상응한다 하겠습니다. 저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십시오, 야훼여. 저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십시오. 이는 저희가 너무나도 많은 업신여김으로 배불렀기 때문입니다. 너무도 많이 저희 영혼은 걱정거리 없는 사람들의 비웃음으로 배불렀기 때문입니다. 거만한 사람들의 업신여김으로 그리하였기 때문입니다.
순례 여정에 함께 들어서 있는 사람들은 이제 한 목소리로 대지를 성전 삼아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듯합니다. 먼저 첫 줄에서 순례자들은 2절의 다짐을 받아서 야훼 하나님께 은혜 베푸소서라는 간구를 반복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히브리어에서 이유를 나타낼 때 쓰는 문구 키 구문으로 간구의 근거와 더불어 현재의 상황을 묘사합니다. 이 구문에서 두 번 반복되는 동사 배부르다는 간구의 갈급함의 대조를 이룹니다. 배부름은 사실 긍정적 심상입니다. 그러나 업신여김, 비웃음으로 배부르다는 표현은 현재의 고난을 매우 역설적으로 강조하는 시적 효과가 있습니다. 너무나 많은 이라는 말은 배부른 정도가 한계를 넘어섰다는 말이죠. 그리고 걱정거리 없는 사람들, 거만한 사람들은 정치적, 사회적 맥락에서 이해해야 하는 대적들입니다. 다른 말로 하자면 기득권자들과 지도층이라고 스스로 뻐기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권력에서 배제된 사람들, 보통 사람들을 으레 비웃고 업신여기게 마련입니다. 정치적이고 사회적인 불평등에서 비롯한 이런 고통은 사람들을 비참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굳이 그렇게 보지 않더라도 순례자들의 지친 영혼은 상대적 박탈감에 시달리고 있었을 것이고, 그래서 이런 상황 고백은 2절의 다짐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남들보다 좀 더 많은 권력을 쥐고 있다고 해서, 좀 더 다양한 지식을 갖고 있다고 해서, 돈을 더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해서 뻐깁니다. 그러나 지금 순례 여정을 이어가는 이 순례자들의 눈은 다행히도 그런 사람들에게 가 있지 않습니다. 이들은 자신들의 둘레에서 비웃고 업신여기는 그런 기득권자들 또는 자신의 마음속에 도사리고 있는 상대적 박탈감, 그 너머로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분은 차별 없이 은혜를 베푸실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는 것이죠. 그런 뜻에서 2절의 다짐은 상황에 좌우되지 않는 굳센 신뢰의 표현이며 그 신뢰를 부조리한 상황이 더 돋보이게 해주는 것입니다. 시편 123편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